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생공TV 김세창입니다. 어라, 주가를 올리시겠다. 감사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주식 공부로 캔들과 거래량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거고요. 이런 캔들과 거래량이 나오면 관심을 가지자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요약 먼저 하고 갈 건데요. 캔들이란 무엇인가? 거래량이란 무엇인가? 간단하게 얘기해서 캔들이란 하루의 매수와 매도의 흐름을 막대로 표현한 것이고요. 그리고 거래량은 하루의 매수와 매도 양의 합을 막대로 표현한 것을 얘기합니다. 이건 차트를 보면서 좀 더 이해가 쉽게 얘기를 할 거고요. 다음은 그 캔들이라는 거에 이제 양봉과 음봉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 그리고 몸통 해가지고 있죠. 왼쪽에 있는 거는 양봉이에요. 우리가 이제 장 시작하면 9시에 요이 땅 하고 이제 시작하는 게 이제 시가죠. 시가. 여기 양봉에서는 아래, 몸통의 아래가 시가가 되고요. 그리고 몸통의 위가 3시 반이 되면 장이 끝나고 마감이 되는 가격을 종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장중에 고가와 저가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꼬리로 표현이 되는 거죠. 음봉은 뭘까요? 음봉은 시가보다 종가가 아래에서 이제 마감이 될 때 이제 파란색 음봉으로 마감이 됩니다. 시가는 위에 있고 종가는 밑에 있고요. 그리고 장중에 고가와 저가는 이런 식으로 꼬리로 표현이 됩니다. 양봉과 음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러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캔들이 어떤 게 있느냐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갭상승 후 음봉 마감하는 캔들이 있고요. 그리고 장중에 윗꼬리 고가를 높였다가 쭉 빼서 양봉으로 마감하는 요런 이제 캔들. 그리고 장중에 고점을 쭉 높였다가 시가를 깨고 마이너스로 이제 마감이 되는 요런 요 세 가지 봉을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요 봉들이 이제 출현을 하면은 주가를 올리겠다. 여기 꼭 꼭지점 아니면은 이제 갭상승한 요 자리까지는 올리겠다라는 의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개미, 그러니까는 개미들을 그 본전 심리를 이용해서 털어주는, 손바꿈 해주는, 그리고 밑에서는 매집을 하는 그런 형태의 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림만 봐서는 모르겠으니까 이제 차트를 보면서 좀 요런 봉이 어느 때 출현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처음은 그 갭상승 이후에 음봉을 보여주는 그런 캔들의 예시인데요. 종목은 한국정보공학입니다. 상한가를 올리기 전에 박스컨 형태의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갑자기 전고점에 이제 자리에서 갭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밑으로 내리는 음봉 마감하는, 꼬리를 길게 달면서 음봉 마감하는 봉이 한번 하나 출현을 합니다. 출현을 하고 거래량도 같이 보시면은 엄청나게 터지죠. 전에 보여주지 않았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음봉 마감을 하는데 저점을 좀 내리다가 다시 고개를 들죠. 그리고 이 캔들이 나왔던 시가 근처까지 가는데 거래량이 죽습니다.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뭘까요? 이때 이제 팔 사람들은 다 팔았다는 거예요. 굉장한 하락을 주면서 개미들이 이제 본전 심리, 여기 근처에 물려있던 사람들부터 해가지고 다 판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런 음봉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많이 터질수록 좋습니다. 많이 터지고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는 자리엔 파는 사람도 없고 사는 사람도 없는 그런 형태를 보이죠. 그리고 눌러준 다음에 21선까지 한번 내려온 다음에 상한가를 합니다. 요거 상한가를 올라갈 때는 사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한가까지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유심히 봐야 될 캔들 중에 양봉 캔들 있었죠. 윗꼬리 단 양봉 캔들. 아까랑 흐름이 비슷하죠. 한국정보공학이랑 고점을 한번 높이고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이제 윗꼬리가 달린 양봉 캔들이 나와요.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거래량도 이제 터져주죠. 여기 보시면 고점을 올렸던 요 자리를 한번 터치를 하면서 매물 소화, 팔 사람들은 팔고, 그리고 이제 세력 그 주가를 올리려는 주체들은 밑에서 사는 거예요. 밑에서 사다 보니까 양봉으로 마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요 자리, 지지와 저항 자리 이 자리를 다시 올리는데 거래량이 죽습니다. 거래량 보이시죠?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 자리에 올라왔을 때는 거래량이 죽어요. 요 날이죠. 5월 30일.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안 나옵니다. 거의 안 나오지만은 양봉 캔들이 크게 나와요. 요거는 팔 사람들은 팔았고 살 사람들만 남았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고, 여기 좀 복합적으로 윗꼬리는 안 달았지만 갭 상승 이후에 하락시키는 음봉 마감시키는 캔들이 한 번 더 나와 출현을 했어요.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 소화도 있고 매집 구간일 수도 있고 그런 흐름을 보인다면 이제 상한가를 올리는 모습입니다. 그냥 거래량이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땐 거래량이 터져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자리를 확인하러 갔을 때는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게 좋은 겁니다. 그러면 상승 여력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한솔 로직스인데요. 요거는 긴 꼬리를 달고 음봉 마감을 하는 그런 형태의 봉들이 출현한 모습이에요. 고점을 높이고 옆으로 횡보를 하는데, 그 매물이 있는 요 지점에 윗꼬리를 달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큰 하락을 주죠. 쭉 올렸다가 쭉 뺍니다. 팔 사람들 팔게 하는 거예요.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상한가를 줬던 요 앞에 부분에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 오면은 개미들이 그렇잖아요. 본전 오면은 아, 너무 고생했어. 한 달, 두 달 그렇게 기다렸는데 본전 왔네. 그러면서 이제 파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팔게 만들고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는 올렸는데 거래량이 전보다는 안 나오고 양봉으로 마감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면서 양봉으로 마감이 돼요. 이거는 이제 팔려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팔려는 사람들이 없다는 걸 확인을 하고 눌러준다, 살짝 눌러준 다음에 상한가로 마감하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는 지금까지 얘기했던 세 가지 캔들이 나올 때는 차트가 지금 바로 올라간다라는 개념은 아니고요. 한번 눌러줬다가 그 자리로 다시 왔을 때 거래량이 없으면 상승 여력이 있다. 자, 그러면은 그런 캔들을 보이면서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을 한번 볼 겁니다. 우리가 이제 유심히 봐야 될 캔들이 나오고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그 자리에 갔을 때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리는데요. 두 종목 갖고 왔는데 한 종목은 전에 이제 이야기했던 종목이고, 한 종목은 이제 우림기계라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얘기했던 종목은 흥국이고요.
둘 다 이제 건설 장비 관련된 주예요. 한 차례 큰 시세를 줬습니다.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451선 근처에서 한번 큰 시세를 한번 주고, 옆으로 이제 박스권 형태로 이제 횡보를 하는 과정 중에 여기 보시면 윗꼬리를 단 음봉 마감된 봉이 보이시죠? 그리고 한번 쭉 내립니다. 거래량 터뜨리면서 한번 쭉 내리고, 그 다음에 또 요 자리에서는 어떤 봉이 나왔냐, 윗꼬리를 단 음봉은 나왔지만 양봉도 이제 출현을 하면서 재차 확인을 합니다. 재차 확인하는데 또 거래량이 터졌죠. 보시면 거래량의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이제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월요일날 이제 갭상승을 시킨 다음에 밑으로 내리는 음봉 마감하는 그런 봉이 또 출현을 합니다. 출현을 굉장히 많이 하네요. 여기서도 이제 출현을 하는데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현저히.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들죠. 왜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이냐. 21선 살짝 내렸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올라가고 거래량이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확인을 하고 한번 눌렸다가 이평선들이 이제 수렴을 했죠. 밀집해 있습니다. 뭉쳐 있어요. 그런 이제 상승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살짝 눌러줬다가 21선, 61선까지 눌러줬다가 지금 저항이 있는 자리 여기를 확인을 하고 거래량이 없다라는 걸, 파는 사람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 21선 다시 터치하고 위로 올라가든지 바로 올라가든지, 요 상승의 여력이 다분한 그런 종목이죠. 흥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흥국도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매물대가 여기 있고, 여기 보시면 윗꼬리를 단 양봉 출현하죠. 그리고 윗꼬리 다는 음봉 출현을 하죠. 그리고 이 평선들이 좀 이렇게 이격이 크긴 하지만은 이게 이제 정배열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한 120일은 제외하고 이제 60일, 20일 그리고 5일선이 수렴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거래량이 살짝 나왔으니까 한번 눌러주겠죠. 오늘 거래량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한번 이렇게 눌러줄 겁니다. 60일까지 한번 더 내려갈 것 같아요. 한번 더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위로 확인하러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건설 쪽 관련해서도 건설 기계 쪽이 지금 괜찮아요. 뭐 골든 센츄리, 뭐 그리고 저번에 이제 공부를 했던 TYM이라는 종목도 그렇고 골든 센츄리도 그렇고, 건설 관련 이제 장비 부품 만드는 회사들, 우림기계, 흥국도 마찬가지고요. 건설기계 관련해 가지고 지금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고 지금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두 종목 갖고 왔습니다. 우림기계, 흥국이라는 두 종목 갖고 와고 있고요. 그리고 찾아보시면 오늘도 유난히 그런 봉들이 많이 출연했어요. 상한가를 올렸다가도 쭉 밑으로 빼가지고 3% 마감하고 양봉 마감하고 윗꼬리 엄청나게 많이 단 그런 봉들이 많이 출현한 오늘이에요. 저는 앞으로 이제 상승을 하려고 하는 시점으로 보이고요. 그럼 오늘은 이제 캔들 그리고 거래량은 줄어드는 게 좋다. 세력들은 파는 사람이 없어야 상승을 시킨다. 그리고 파는 사람이 없어야 물량을 이제 소화하기가 버겁지 않기 때문에 파는 사람이 없어야 주가는 상승한다. 그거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